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O7 카복입니다. 오늘은 곧 맞이할 3.14 패치를 앞두고 알고 계시면 좋을 소소한 꿀팁 5가지를 알려드릴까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까요? 첫 번째로 알려드릴 팁은 구름 그래픽 설정 추천입니다. 오리손이라는 걸출한 공중도시의 탄생으로 구름 관련 그래픽 기술도 초기 버전이 인게임에 도입되었는데요. 이게 아직 기초적인 구름 버전이라서 그런지 도트 같은 그래픽으로 보이면서 게임 퍼포먼스에 엄청난 영향을 줍니다. 정말 하이엔드급 게이밍 컴퓨터를 가지고 계신 분이 아니라면 게임 옵션에 들어가셔서 그래픽 설정, Planet Volumetric Cloud라는 옵션을 미디움으로 설정해주세요. 그러면 크게 그래픽적인 차이점은 보이지 않지만 프레임은 조금 더 상승하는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이런 설정을 통해 조금 더 쾌적한 오리손 투어하세요. 두 번째는 새로운 도시 오리손의 퀀텀 고도입니다. 오리손에서부터 퀀텀 드라이브가 사용 가능한 고도는 바로 15km. 계기판은 미터계로 나오니까 15만 미터가 되겠네요. 오리손의 공항인 어거스트 던로우 스페이스포트의 고도가 약 8만 미터이니 총 7만 미터만큼 상승하셔야 됩니다. 크루세이더가 목성급 거대 행성이라서 그런지 정말 무지막지하게 올라가야 하죠. 참고로 리클레이머는 15km 다 올라가기 전에 수소연료가 바닥이 납니다. 절대로 오리손에서는 리클레이머로 이륙을 도전하지 마세요. 세 번째는 꺼지지 않는 퀀텀 모드입니다. 원래 예전 패치까지만 해도 퀀텀을 사용하면 퀀텀이 끝나는 지점에서 자동으로 퀀텀 모드가 꺼졌잖아요. 그런데 3.14부터는 퀀텀이 끝나도 퀀텀 모드가 계속 켜져 있습니다. 특정 모드의 종료 여부를 함선이 자동으로 결정하지 않고 순수하게 100% 유저의 손에게 맡기겠다는 컨셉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편리해 보이기도 하는데 실제 플레이본 느낌으로는 상당히 거슬립니다. 특히 퀀텀 사운드 이펙트가 중복으로 들리는 버그 같은 것도 존재해서 게임하시다 보면 좀 짜증날 수도 있어요. 버그적인 부분은 빠른 픽스가 나와주기를 기대해봅니다. 네 번째로 언급할 부분은 함선 및 터렛의 기본 무장이 대부분 레이저 계열 무장으로 변경됩니다. 실탄 무장의 장탄수가 너프되었다는 이야기는 이미 들어보실 수도 있어요. 3.14 패치에 함선 무장 밸런싱이 새로 들어오면서 실탄 무장의 장탄수가 전부 다 줄었거든요. 간단히 요약해서 설명드리자면 3.14 패치부터는 유저 함선의 실탄 무장이 평균적으로 대충 200발 정도 들고 다닙니다. 네? 2000발을 잘못 말한 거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200발 맞습니다.
그래서 아마 3.14 버전에서 실탄 무장을 사용하는 유저는 변태, 아무튼 플레이 스타일이 특이한 분이거나 깜빡하고 무장 변경을 못하신 분들밖에 없을 거예요. 이 점을 개발사인 CIG도 인식하고 있는지 대부분 함선의 기본 무장을 레이저 계열로 변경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3.14 패치가 본 서버에 적용되면 꼭 여러분의 함선 첫 무장을 확인해보시고 혹시나 실탄 무장이 있으면 재빨리 변경해주세요. 참고로 NPC 함선들은 실탄 소모가 제로입니다. 추후 NPC들의 탄약관리 AI가 적용된 이후에나 소모가 되도록 바뀔 예정이에요. 자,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부분은 모든 유저들에게 매우 중요한 3.14 버전의 주요 경제활동은 어떻게 변화되는가 라는 부분인데요. 간단히 요약해서 파트별로 말해드리자면요. 여전히 무역은 죽어있어서 하기 힘들고요. 마이닝은 3.14에서 스캔 모드가 바뀐 덕분에 일반 채광 돌들은 찾기가 매우 쉬워졌는데 채광 차량 전용 보석들은 이전 버전보다 보석들이 함선이랑 더 가까워야 감지가 되는 것 같아서 좀 더 정밀한 탐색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 정확하게 몇 미터 가까이 있어야 감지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시는 분 있으시면 댓글로 제보 부탁드립니다. 바운티 헌터 미션 노가다는 여전히 꾸준한 돈벌이가 됩니다. 다만 함선 전투 밸런싱 때문에 교전 시간이 압도적으로 늘어났어요. 다른 경제활동보다는 여전히 효율이 좋은 편이지만 시간 대비 돈벌이는 이전 버전보다 많이 낮아졌으며 게임 플레이 피로도가 좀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3.14 버전에서 진행되는 서버 이벤트인 제노스렛은 좋은 돈벌이 수단이 됩니다. 이 이벤트는 공헌도에 따라서 총 얻는 보상 금액이 다르긴 한데 적당히 화물만 잘 나르고 제노스렛 전투길드가 적당히 잘 교전만 하셔도 이벤트 전체 한 번 사이클을 성공하시면 대충 20에서 30만 AUC는 금방 벌어가세요. 그러니까 게임 도중에 제노스렛 미션이 떴다면 돈벌이 수단으로는 그냥 제노스렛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여기까지가 다가올 3.14 버전 패치의 5가지 소소한 꿀팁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저희는 3.14 버전의 우주에서 다시 만나요. 여러분 그럼 모두 즐거운 별시민 생활하세요. 유바!